이채담님의 성감대는 발이라고 했습니다. 발. 어, 세족식 가도록 할게요. 자, 괜, 괜찮으신가요? 만약에 전 진짜 별로면은 이런 말하기 전 진짜 빨 수도 있어요, 진짜.
손 괜찮겠어? 어, 너무 좋은데?
아!
<laughs> 아, 어떡해, 어떡해. 어, 어, 좋아.
발 마사지가 좋아서 그런 거야.
어, 너무 좋아.
저, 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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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죠, 저.
마사지. 네, 너무 잘해요. 어, 너무 좋아.
잠깐만. 어, 어, 바디워시 냄새.
어.
어, 좋아. 어.
아, 아, 너무 좋아. 아, 아, 티클리도 너무 좋아.
어, 깍지, 깍지 한번 껴주고.
아, 어, 상상상돼요.
자, 그러면은 다음 컨텐츠 바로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이거를 제 허벅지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채담님이 또 요 무릎으로 해서 올리면 돼요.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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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여기까지 해야겠다, 얘들아.
새로운 묘한 그런 게 있네요.
이거 여기까지 해야겠어.
아, 어렵네요, 이게.
다음은 풍선 터트리기 갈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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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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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자, 아, 저 다른 거 터져요.
아직 안 터진 것 같은데.
아, 저, 잠깐, 저 다른 거 터져요. 아, 아, 저, 아, 아, 자, 아, 제발, 저, 아, 아, 자, 아, 아, 아. 자, 다음은요, 욕망의 하모니카.
근데 뭐예요?
저의 성감대를 찾아주시면 돼요. 저는 이거 물고 있고 엉덩이 세게 한번 때려보세요.
응. 엉덩이야?
어. 자신 컨텐츠가 아니라 얘들아. 어. 자, 가도록 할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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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와, 야, 잠깐만. 야, 이거 미치겠다. 잠깐만 얘들아, 나 좀 모드 바꿔야겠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저 의상 체인지 좀 하고 올게요. 잠깐만. 어, 나 의상 좀 하고 올게.
아, 약간 냄새 난다. 어, 세상에 나 이거.
얘들아, 나 흥분돼서 안 되겠어. 나 이제 모드 바꿔서 이제 먹어볼까요?
그럴 거야.
아, 매워. 슬슬 매워.
입까지. 이제 내가 이걸로 배 채우면 안 돼요. 한 입만.
아, 씨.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여기까지.
와, 우리 남자. 음.
일이야. 일이야. 일이야.
아.